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선한 싸움을 다 싸우게 하시고 또 아버지 영생을 취하게 하시고 믿음에서 이기게 하여 주셔서 의의 면류관 주님 앞에 설 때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종들 되게 하옵소서. 그러나 오늘 우리의 현실을 볼 때 너무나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와 사랑에 보답하지 못하고 부족할 때가 많음을 주님께 고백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은 모자라고 부족한 저희들에게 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은혜 가운데서 새 힘 얻어서 끝까지 충성하게 하시고 끝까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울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이 아침에도 주의 이름 부르고자 왔습니다. 하나님의 얼굴 찾아왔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을 바라고 왔사오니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 주셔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의탁하오니 우리를 고쳐 주시옵소서. 우리의 아버지 연약한 몸도 치료해 주시고 상한 마음도 고쳐 주시고 지친 아버지 우리의 영을 회복시켜 주시고 영과 혼과 몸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온전히 보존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예, 오늘 신명기 1장 우리 19절에서부터 오늘 33절까지 보겠습니다. 신명기 1장 19절에서 오늘 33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합독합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호렙산을 떠나 너희가 보았던 그 크고 두려운 광야를 지나 아모리 족속의 산길로 가데스 바네아에 이른 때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모리 족속의 산지에 너희가 이르렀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너희가 다 내 앞으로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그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게 하자 하기에 내가 그 말을 좋게 여겨 너희 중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12를 택하매 그들이 돌이켜 산지에 올라 에스골 골짜기까지 이르러 그것을 정탐하고 그 땅의 열매를 손에 가지고 우리에게 돌아와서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이 좋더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하는도다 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이 일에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신이니라. 아멘. 이게 남의 얘기가 아니고 우리의 얘기구나 하는 그런 마음이 들지요. 왜냐하면 우리는 감정도 있고 우리는 이성도 있고 우리는 의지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하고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하고의 방법이 다르고 살아가는 길이 다르고 살아가는 그 의지도 달라야 되죠. 믿는 사람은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하면은 세상 사람들에게는 그게 되는 일이지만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안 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이방인의 집에 못 들어갔어요. 이유가 뭐냐면 부정 탄다고 그러나? 예, 그래요. 그래서 이 유대인도 힘들고 이방인도 힘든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방인의 지붕 밑으로 들어가질 않습니다. 잘. 왜? 부정 탄다고. 우리말로 하면 부정 탄다고 그러는 거예요. 예. 유대인의 길하고 이방인의 길이 달라요. 예, 그러니까 이때 당시 유대인은 하나님의 사람들이었죠. 지금 오늘날 하나님의 사람들은 우리 기독교인들이지만 우리 기독교인의 살아가는 방식하고 이방인의 살아가는 방식이 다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래서 내 힘과 내 지혜와 내 능력보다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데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면 굉장히 인간적으로 맞는 소리예요. 틀림없는 소리인데 틀릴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성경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11하루 만에 이제 출애굽해 가지고서 광야를 지나서 가데스 바네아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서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땅을 줬으니까 모세가 올라가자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요, 21절입니다. 21절 보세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야, 여기까지는 좋았어요. 모세가 이제 명령해서 올라가서 차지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요, 사람들이 이제 자기네 의견을 내놓습니다. 이 이성으로 이제 얘기합니다. 논리적으로. 자, 22절 같이 읽어봐요. 시작. 너희가 다 내 앞으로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게 하자 하기에. 요게 이제 문제가 터진 거예요. 하나님이 올라가라 그랬으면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을 따라서 갔으면 애굽을 그렇게 물리치신 하나님이신데 그냥 됐잖아요. 그런데요, 이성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먼저 그 땅을 정탐합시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좀 우리가 좀 알아야 되고 사정을 알아야지 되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인간적이에요. 얼마나 그리고 지혜로운 얘기 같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하니까 모세도 거기에 넘어갔어요. 하나님의 종인 모세도 이때 하나님께 여쭤봤어야 돼. 모세가 하나님 어떻게 해야 돼요? 이랬으면 됐잖아. 근데 모세도 그렇게 안 물어봤어요. 그리고 인간이 그럴듯하게 얘기하니까 이 지도자가 속아 넘어간 거예요. 예, 그래서 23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그 말을 좋게 여겨. 요게 참. 예, 사람의 말을 내가 좋게 여겼다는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 이 말 들어야 돼요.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 한마디라도 여쭤봤더라면 모세가 직통직통이시잖아요. 모세는 직접 하나님이 얘기하시잖아요. 친구처럼. 그랬더라면 아니야, 그냥 올라가야 돼. 이 백성 내가 알아. 이렇게 하셨을 텐데 모세가 요걸 또 미스했어요. 여기서 지도자가 요걸 미스하면은 그러니까 이 다 똑같은 거죠. 예, 지금 내가 그 말을 좋게 여겼다 그랬어요. 사람의 말을 좋게 여겼어요. 너희 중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12를 택하매 그들이 돌이켜 산지에 올라 에스골 골짜기까지 이르러 그것을 정탐하고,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터지는 거죠. 네. 그 땅의 열매를 손에 가지고 우리에게로 돌아와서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이 좋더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여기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지 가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이건 의지죠. 사람이 이제 사람의 의지가 나옵니다. 지금 첫 번째는 이성으로 그럴듯하게 해서 우리가 먼저 정탐합시다. 두 번째는 이제 우리가 안 올라가겠다고 의지를 발동합니다. 이제 그래서 너희가 올라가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여기까지 나왔어요. 이제는 뭐예요? 이성으로 가서 정탐해보자. 그 다음에는 이제 의지로 올라가지 않기로 이미 결단을 했어. 안 올라가려고 결단했어요. 그리고 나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광야로 내려와서 다 멸망시키려고 보냈다 하면서 별의별 얘기하면서 감정이 상했어 이제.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정반대가 되는 게 뭐냐면 우리 의지, 인간의 의지, 인간의 지성, 그 다음에 인간의 감성, 이게 다 믿음의 정반대가 될 수 있어요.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 능력이 나타나는 종들 보면은요 굉장히 마음이 순수합니다. D.L. 무디 그냥 너무너무 사람이 마음이 심플한 거예요. 그냥 아주 그냥 심플, 아주 복잡하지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이 그냥 뛰어내려라 그러면 뛰어내리고 걸어가라 그러면 걸어가고 멈춰라 그러면 멈출 사람이야. 그러니까 그의 인생을 통하여 일자 무식쟁이라도 100만 명을 전도했지 않습니까? 지금도 무디 노트가 남아 있는데요. 그 무디 노트는 보면은요, 딴 사람들이면 못 읽어요. 네, 문법도 틀리고 단어도 틀리고 막 그래요. 근데 무디만 보고서 설교할 수 있는 노트야. <laughs> 할렐루야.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시카고에 엄청난 교회를 세우고 지금도 무디 프레스라고 그래가지고서 기독교 서적들이 나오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너무 이성에 빠져도 안 되고 감성에 빠져도 안 되고요. 예, 너무 또 내 의지로 막 해도 안 됩니다. 억지로 일부러 의지로 하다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그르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28절에 이들이 이제 방황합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고 그 성읍들은 크고 그 성곽은 하늘에 닿았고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하는도다 하기로. 이성으로 시작하고 의지를 결단을 하고 감성으로 억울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하나님께 원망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하나님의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오늘날까지 인도한 게 눈에 안 보여요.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셨던 그 하나님의 역사가 사라져 버렸어요. 고기 먹고 싶다고 그러면은 메추라기 보내서 고기도 실컷 먹게 했던 그 하나님은 사라졌어요. 홍해 바다를 마른 땅같이 건너게 하셨던 그 하나님의 능력은 다 잊어버리고 지금 아낙 자손이 눈에 보이고 가나안 땅에 백성들의 큰 성읍이 보여서 못 들어간다 결단 내린 거예요. 이게 사람이고 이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당연히 이렇게 해야 돼요. 정탐을 해야 돼요. 숫자를 세봐야 돼요. 내가 이길 수 있나 계산해 봐야 되고, 그리고 내 무기가 저들보다 많아야 되고 내 숫자가 저들보다 많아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계략을 써서라도 이길 수 있도록 해야 돼요. 그게 세상 방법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은 하나님 믿고 돌진하는 거예요. 예. 그렇다고 다윗이 그냥 돌진한 거 아니에요. 다윗은 항상 그랬어요. 이번에 가서 치리까 그러면 가서 치라. 내가 너에게 이미 너를 내 대적을 내 손에 붙였노라. 이번에는 어떻게 할까요? 그랬더니 이번에는 가서 치지 말고 뒤로 돌아가서 기다리다가 그들이 그 길을 지나갈 때 엄습해서 갑자기 급습해서 쳐라. 하나님이 strategy를 매번 다르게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모세가 다윗처럼 어떻게 할까요? 올라갈까요? 멈출까요? 이렇게 한 번 더 여쭙더라면, 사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모세가 하나님의 음성을 한 번 더 들었더라면 40년 광야길 고생 안 했어도 됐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그걸 허락하셨어요. 왜? 이들 속에 죄가 있기 때문입니다. 지성과 이성과 감성으로 결정하는 그 뒤에는 진짜 근본적인 뭐냐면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걸 드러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예, 저들의 불신앙이 있는 거예요. 예, 그 이성도 도구예요. 감성도 도구예요. 의지도 도구예요. 그러나 그 도구를 쓰고 있는 가장 중심에 누가 있냐면 내가 있거든요. 근데 그 내 나라고 하는 그 안에 도사리고 있는 그것이 바로 불신앙이고 죄가 도사릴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뽑아내야 합니다. 여러분, 모르겠어요. 제가 이런 얘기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느 날 제가 기도를 하는데 굉장히 냉랭하고 차갑고 뭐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기도 중에.
나는 겉으로는 하나님 너무너무 사랑하고 하나님 진정 고맙습니다 그러고 나 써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는데 더 깊이 나가려고 그러면은 내 안에 깊은 곳에 아주 차갑고 냉랭한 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그래서 하나님, 저는 캐치했어요, 그게 뭔지. 그래가지고 이 차가운 거, 이건 냉랭한 거, 이건 뭐예요? 며칠 고민했어요. 그랬더니 아주 주님께서 저한테 분명히 가르쳐 주시는 것 같아. 야, 그거 너 불신앙이야. 너 근본적인 죄야. 너야, 너. 그러는 거야. 그래서 그거 가지고 얼마나 고민을 하고 이 차가운 거 하나님 앞에, 아니 내가 하나님께 부름받고 하나님 섬기겠다고 그래서 오늘날까지 목회하고 그랬는데 내 안에 냉랭하고 차가운 것이 있네. 뭐야 그랬더니 <laughs> 그게 바로 너야. 그러니 우리 주님이 나를 만지면 차가웠을 거 아니야. 그 손이 그냥 떨 정도로 차가울 정도로 그랬을 거 아니에요. 예. 근데 그걸 다행히 은혜로 또 느끼게 하셨어, 나로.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차가운 것 좀 빼주세요. 이 냉랭한 거, 주님만 생각하면 가슴이 뜨거워지고 열정이 살아나고 회복되고 은혜가 있고 감격이 있고 이런 은혜 좀 다시 좀 내게 좀 달라고 했었습니다. 근데 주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야, 너 옛날부터 내가 뜨거웠던 걸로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아니야, originally 내가 차가웠어. 그러시는 거. Originally 차가웠대. 겉으로 뭐 이렇게 하고 뭐 방언 받고 막 이러고 있던 거. 근데 그 근본은 해결이 안 됐다는 거죠. 여러분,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 남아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몸은 나왔어요. 지금 출애굽했어요. 지금 세례, 우리로 말하면 세례 받았어요. 예, 홍해바다 지나면서 세례 받고 다 했어요. 광야 생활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불신앙이 남아있던 거예요. 올라가라 그러니까 안 올라가는 거예요. 자기 의지로는 안 올라가는 거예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해도 안 되는 거예요. 예, 불 기둥으로 인도해도 안 되는 거예요. 저들이요, 감정으로 했더라면, 이성으로 했더라면, 정말로 이성으로 했으면 진짜 이성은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날까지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셨는데, 하나님이 우리가 추울 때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해 주셨는데, 광야에서 먹을 것 주셨는데, 뭐 못하실 하나님이신가? 우리 그냥 가면 되지. 이게 이성으로 이렇게 나와야 돼. 믿으시면 아멘. 그렇죠? 이게 바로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렇게 안 되는 거예요. 아낙 자손이 보이는 거예요. 거인들이 보이는 거예요. 크고 높은 성읍이 보이는 거예요. 우리들은 그들 앞에 볼 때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 메뚜기와 같다라고 이렇게 보이게 되는 거예요. 이게 사단의 역사죠. 여러분, 내 이 자존심, 내 자아 내려놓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믿음의 최고의 방해가 뭐냐? 내 지성, 감성, 그 다음에 내 의지입니다. 그래서 지정의, 이것이 다 믿음의 정반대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사는 방법하고 그냥 세상 사람들의 방법하고는 상식에 어긋나는 일들이 많습니다. 상식에 어긋나는 일들이 많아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 앞에 주님께서 눈먼 자를 고치실 때 땅에 침을 뱉어가지고 그 진흙을 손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 눈에 발라주고 실로암 물가에 가서 씻으라 그랬더니 눈이 나았다. 이거요, 보통 공부한 애들, 이성으로 생각하는 애들은 픽 웃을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십니까? 하나님의 방법하고 인간의 방법은 다르다니까요. 예, 우리 하나님은 이성과 감성과 내 의지를 초월하신 분이십니다. 초월하신 분이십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초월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분과 우리와의 관계를 맺고 신앙생활 한다고 하는 것은 세상 방법하고는 다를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런데요, 모세가 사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뒤늦게 38년, 40년이 지난 후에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32절과 33절입니다. 이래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면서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모세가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40년 동안에 반역하고 불신앙이 있던 그 세력들이 다 이제 사라지고 새 시대가 나왔어요. Generation이 바뀌었어요. 그 새 시대 앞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33절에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할렐루야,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의 갈 길을 지시하신 자니시니라. 아멘. 예, 이 하나님을 다시 모세가 이제는 너희 이스라엘 백성들아 봤지? 여러분, 너희를 갖다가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인도한 그분이야. 왜 그분을 못 믿고 아낙 자손이 크다고 그래가지고서 너희 조상들이 실패를 해서 넘어지겠니? 이제는 그런 실수 똑같이 너희 조상들처럼 하지 말아라 하는 모세의 경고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요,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좋은 것이에요. 왜? 그 땅에 관해서는 저들이 complaining 안 해요. 그 땅을 모세가 뭐라고 하냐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그랬어요. 믿으시면 아멘.
예. 그래서 25절로 보면 그 땅의 열매를 손에 가지고 우리에게로 돌아와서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이 좋더라 하였느니라. 요게 누군지 아세요? 이 땅의 열매를 가져온 사람이 두 사람이 딱 있어요. 여호수아와 갈렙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사실이라는 거예요. 나머지는 그 땅은 우리를 삼키는 땅이고 악평을 했어요. 악평을 했어요. 그래서요, 나중에 보면 모세와 여호수아가 learn lesson이에요. 그래가지고 여호수아는 어떻게 하느냐? 정탐꾼을 몇 사람을 보냈을까요? 여호수아는 12사람을 보낸 게 아니고 몇 사람? 두 사람. 믿음의 사람. 믿으시면 아멘. 예, 그러니까 나머지 10지파, 모세는 12사람을 보냈어. 그랬더니 두 사람만 동의하고 나머지 10은 반대해가지고 못 갔어. 이번에도 똑같이 그렇게 될까봐 이제 여호수아가 보낼 때는 이 사람 몇 사람? 두 사람 보냈어요. 제가 보기에는 정탐꾼 안 보내도 됐어요. 근데 제 마음에 느끼기는 그래. 정탐꾼을 보낸 이유는 여호수아 때 정탐꾼을 보낸 이유는 딱 하나예요. 라합의 가족 구원하기 위해서. 왜냐하면 그 라합을 통해서 예수님이 오셔야 되니까. 믿으시면 아멘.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세심한지 몰라요. 라합, 그것도 창녀 하나 때문에, 그 가족 때문에 하나님이 정탐꾼을 보내시고 이렇게 이런 실수를 범했음에도 불구하고 정탐꾼 보내가지고서 이스라엘이 못 들어갔던 것들을 알면서도 정탐꾼을 여호수아 때는 보내는데 그 이유는 저는 딱 한 가지라고 봅니다. 라합 가족 구원하기 위해서. 할렐루야. 그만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이 자리에 앉아 계신 게 엄청난 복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살 수 있는데 우리가 이 자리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자리에 와 계시다는 건 엄청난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믿는 자체가 복입니다. 예, 앞으로 우리 연세 드시면 많이 힘들 거예요. 몸도 힘들어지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이 이제 예수님이 베드로한테도 그러잖아요. 내가 젊었을 때는 내가 원하는 대로 막 다녔지만은 나중에는 내가 늙으면은 내가 원치 않는데 딴 사람들이 데려간다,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예, 그럴 때 베드로가 요한을 쳐다보면서 그럽니다. 주님, 쟤는요? <laughs> 주님, 쟤는, 요한은요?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그거를 내가 다시 올 때까지 그를 남겨주고 두고자 한들 너하고 무슨 상관이니? 주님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제자들도 서로 보면서 누가 더 사랑받나 그런 거 느꼈죠. 느꼈겠죠. 예.
우리는 감성, 이성, 의지가 있어가지고 이게 믿음의 반대가 되는데, 저와 여러분이 여러분의 의지가, 여러분의 감성이, 그리고 여러분의 이성이 하나님에게 길들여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내 이성과 감성과 내 의지가 하나님에게 길들여지는 게 믿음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그런 상황, 하나님께 길들여진 걸 그걸 뭐라고 하냐면 온유하고 겸손하다 그래요. 온유하다, 겸손하다, 그건 뭐냐, 길들여졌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감성이 주님의 뜻대로 길들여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이성이 주님의 뜻대로 길들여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의지가 주님의 뜻대로 길들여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의지가 길들여지면 이렇게 돼요. 주님이 가라 그러면 가는 거예요. 주님이 오라 그러면 오는 거예요. 무조건 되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말도요, 그냥 딱 한 번 부르면은 오고 두 번 부르면은 훈련된 말은 그래요. 푸, 푸, 푸 그러면은 가요. 저 지 원하는데 지 많은 데로 가서 물 푸 뜯어 먹어. 근데 한번 뿌 부르면 또 옵니다. 이 말이 훈련된 말이 이런 거예요. 주님이 가라 그러면 가고 오라 그러면 오고 내 의지와 상관없어요. 주님이 명령하면 무조건 하는 거예요. 보통 있다가도. 이해되시면 아멘. 오늘 이렇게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혹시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내 안에 차가웠던 거를 주님께서 뽑아내는데 시간이 좀 걸렸는데, 주의 종이 되고도 한참 괴로워서 그것 때문에 힘들고 어려웠어. 어떤 분은 그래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 조금 느낀 사람이에요. 자기가 예수님을 보고 있는데, 예수님 사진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 예수님을 노려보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목사님 이게 내가 내 속에 마귀가 <laughs> 들어갔어요. 뭐예요? 막 그러면서 나한테 기도 좀 해주세요. 막 그리고 고민이 돼가지고 밤에 전화가 온 거야. 마귀가 아니고 그 속에 가장 중심에 있는 거 드러난 겁니다. 그거 이거 빼내야 돼요. 그래야 내 의지도 내 이성도 그 다음에 내 감성도 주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 우리가 감성만 주님 사랑하는 게 아니고 의지도 사랑하고 또 그다음에 내 이성까지 다 합쳐서 내 지정이 다 합쳐서 저와 여러분이 주님을 사랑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그 자리까지 나아가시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내 이성이 내 감성이 내 의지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의 반대가 되는 일을 했는지 하나님께 고백해 봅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스라엘 백성은 자기의 이성 때문에 자기의 감성 때문에 자기의 의지로 하나님을 거역함으로 인하여 가나안 땅에 11하루 만에 들어갈 수 있는 거 40년 걸렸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반복되는 실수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이제 우리 내 중심에 아버지 지정의를 컨트롤하는 나를 변화시켜서 하나님 앞에 온유하게 길들여진 주의 종, 주의 아버지 백성, 주의 자녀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내 속에 아직도 차갑고 냉랭하고 복음에 대해서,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주의 종에 대해서 차갑고 냉랭한 것들을 뽑아내 주시고 그것이 이제 열정으로 바뀌게 하시고 믿음으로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